이제 바닷가에서 우리가 이제 왜 경제적인 부분에서 빚을 잘 정처리하고 이제 내면에서 직관으로 오는데, 오늘은 이제 이번에 댓글에도 그런 말씀 하시는데 근래에 우리 들어오신 분들, 그런 분들이 좀 많으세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분들은 그 전에 우리 영상이 한 칠백 개 정도 되니까 다 볼 수는 없고, 그래서 이번에 좀 이야기를 좀 해야겠다.
예.
왜 제가 이제 어, 승려이면서도 어, 아무것도 뭐 불상도 없고 예불도 안 하는 것 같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예.
할 때 아버지가 돌아가신과 동시에 저는 나의 일상이 파괴되었어요. 그래서 알아봤죠. 주변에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지? 그래서 이제 방황의 시간 속에서 어 제가 이제 어 여성도 출가한다는 걸 그때 알게 됐어요. 팔십팔 년도 그, 그 즈음인데 처음에 들어간 게 부산에 있는 절이었어요. 그래서 스님 두 분이 살고 계셨는데 저, 저, 발을 잘못 들인, 들인 거죠. 처음부터. 그래서 그분들은 뭐 공부를 목적으로 계셨던 분들이 아니고 그냥 일꾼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가자마자 거기에 이제 불사를 하고 있었으니까 나무 깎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계속 이제 일만 했죠. 아침에 눈 뜨면은 어제 불사해가지고 나무 켜놓은 거 다 마대에다 해가지고 갖다 이제 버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한 팔 개월 정도 했는데, 어, 그 두 분이 자꾸 싸우더라고요. 싸워갖고 디비지면은 나는 뭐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었으니까 또 도망가고, 그러, 그럼 도망가면 어디로 가냐면 그때 이제 오대산으로도 가고 하여튼 몇 군데 도망가는 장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네다섯 군데 가는 데마다 가는 데마다 다 불사를 하고 있었죠, 그때.
예.
그래서 그 시간들, 그 절에서 어 그러니까 일꾼도로 단 시간이죠. 왜 제가 이렇게 모든 걸 보면 다 알 수 있게 되었냐면 그런 일들을 다 했으니까. 이 나무 캐라, 행자 때 나무 캐라 그러면 십 년 이상 된 거를 있잖아요. 열 시간을 걸려서 삽으로 해갖고 그걸 나를 끝까지 완성을 했어요. 그래갖고 뭐 어디다 옮겨 심으라면 옮겨 심은 거예요. 그 이유도 필요 없고, 그럼 날 뭐 공부 가르치느냐? 그거 없어요. 뭐 염불 뭐 이렇게 하면은 그냥 염불 다 외우는 거예요, 혼자서. 나는 뭐 뭘 누가 가르쳐야 할 거 아닙니까? 내가 금방 출가한 사람인데 뭘 아냐고, 뭘 아냐고 그 아이가.
그러죠? 진공 선생도 천주교 가봤지만 뭐 가르쳐야 알 거 아닙니까? 그래 뭐 모르니까. 그렇게 헤매던 세월이 사 년이었어요. 그러면 설, 설명을 다 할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사 년을 단 한 번은 누가 너는 명상을 해야 되고 참선을 해야 되고 그렇게 말한 사람도 없었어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내원사 쪽에 또 암자에 다시 돌아 들어갔죠. 그랬더니 너는 그래 헤매고 다니니까 어, 어떤 노스님이 돼서 일만 해주면서 살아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내가 그때 내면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아, 그렇게는 하고 싶지 않다. 내가 출가해서 벌써 사 년 동안 이쪽 저쪽 일만 해줬는데 이제는 그거 말고 나도 제대로 된 출가를 하고 싶다. 그래서 내가 그때 다시 턴을 했어요. 다시 집에 가니까 어머니 혼자 계시더라고. 어머니는 아프셨고요. 어머니가 류마티스 관절이 있으셨어요. 퉁퉁 부어요. 고름도 생기고 그래. 그 어머니를 위해서 이제 그 위에 절에 가서 물을 떠다가 이렇게 봉양을 했죠. 잠깐 한 삼 개월. 그런데 그때 내가 이제 고등학교밖에 졸업 안 한 상태였으니까 대학을 가야겠다 싶어서 학원을 좀 다녔어요. 그때 학원을. 학원을 다니면서 그때 뭐 민주화 운동하는 거, 그리고 뭐 최루탄 가스와 저는 마, 맞이해야 됐고요. 그, 그 부산이었으니까 부산 학원가에 말도 못했어요. 그때 최루탄 가스 엄청났거든요. 그걸 경험하면서 제가 민주화의 그런 어떤 싹 그게 나한테 있었어요. 굉장히 내면에. 아, 왜 이런 일이 불합리한 일들이 이루어져, 이루어지는가. 그러면서 이제 그때 그런데 어, 제가 왜 다시 출가를 또 결심을 했냐면은 사 년 행자 생활했으니 저도 지긋지긋할 거 아니에요. 일밖에 안 했는데 뭘 다시 절에 들어가. 안 들어가면, 그때 안 들어가면 얼마나 좋았어. 근데 또 내면에 내가 여기서 뭘 할 거냐. 하고 싶은 게 없는 거예요. 하고 싶은 게. 그 누구 만나서 사랑을 해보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해보고 싶은 게 없으니까 다시 재출가를 결심해요, 제가. 그때 이제 추석 전이었는데 그때 내가 뭐 돈을 그때 그래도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학원 다니면서. 그때 가비방 커피 전문점이 있었는데 시간당 구백 원 줬는 것 같아요. 그때 구백 원인가 팔백 원. 그래가지고 그 열심히 이제 해가지고 십몇만 원을 받았어요. 그래갖고 어머니를 마지막 드리면서 내가 그래 미안하다고 내가 다시 출가를 해야겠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전날 다시 과일을 정말 과일을 좋아하는데 과일이 어디 있어요. 어머니도 나하고 어머니도 뭐 일하는 게 없고 그러니까 굉장히 냉장고에 뭐 없어요 먹을 게.
그냥 과일을 넣어놓으시더라고. 그래 아침에 제가 과일을 그 전날 과일을 먹고 아 마음이 아프더라고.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나에게 준 선물이 이 과일이었구나. 그리고 아침에 이제 어머니한테 음, 참 미안하지만 다시 가야 되겠다니까 차마 어머니도 나를 보고 말을 못하고 나도 차마 어머니한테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이었어요. 늙은 노모를 두고 난 떠나야 되는데 나는 그럼 엄마, 어머니 밑에서 여기서 일하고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이제 냉정해야 되겠다. 인정이 농후하면 도심소다 그러죠. 도를 알았던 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몰랐어요. 누가 가르쳐요? 누가. 도의 도자도 난 들어본 적이 없다니까. 사 년 동안 행자생활하면서. 그래서 그냥 혼자 염불을 다 외웠어요. 책 한 권을 온통 외웠다고. 머리는 좋으니까 염불을 잘했단 말이에요. 염불을 하고 절하고 하루에 천배하고 그리고 뭐 염불 외우고 그건 누가 아무도 안 시켜요. 절에서는 뭘 시키냐면 일만 시켰어요. 일만. 그때 그때 불교계의 절은 불사를 했기 때문에 일만 하면 되는 거야. 그 행자는. 왜? 월급도 안 주는 행자잖아요. 월급도 안 주는 행자. 근데 다음에 내가 다시 출가할 때는 선방으로 출가를 했어요. 거기는 다 괜찮을 줄 알았거든. 그 선방에 그때 뭐 대중들도 많았고 한 삼십 몇 분 계셨고 선방에 대중들 외호대중이라고 그러죠. 선방 스님들 말고 이제 요사채에 계시는 분들 그분들도 뭐 꽤 많았어요. 이십 명 정도 됐고 행자는 단 한 명도 없었는데 내가 딱 행자로 온 거야. 내가 첫 행자였어요 그때. 그 이후로 줄줄이 행자가 많이 왔어요. 그 일곱 행자가 있었단 말이야. 그때 그때 그 시기에. 근데 이제 스님들은 신이 난 거예요. 이제 우리가 막 선방 대중들 다 일하지, 막 밭에 일하지. 그러니까 이제 겨울에는 이제 엿고 오고 막 온갖 것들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갖고 그때 이제 일 년 몇 개월 다시 행자 생활을 하고 제가 이제 알았죠. 그냥 불심은 어디서 키우냐면 내 스스로 내 내면에서 키웠어요. 그리고 스님들이 참선하고 앉아 있는데 그게 공부를 한, 한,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 사실 못 들었어요. 그리고 멋있게 옷은 잘 풀을 하고 잘 입, 입는데 아, 스님들도 참 이쁘구나. 아, 그런 생각 솔직히 나는 했어요. 참 이쁘다 스님들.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제가 이제 강원을 가면서 강원은 이제 그런 힘든 과정을 이제 그래 한 팔 년 구 년 했을 거 아니에요. 거기 선방에서 제가 있은 선방 출가, 그 다음 이제 재출가해서 있었던 곳이 어 제가 이제 통 계를 받고 다시 이 년을 있었으니까요. 어 사 년 있었네요. 거기서 사 년. 사 년 있고 그리고 행자 생활까지 다 포함하면 팔 년인 거예요. 팔 년. 팔 년을 있고 내가 강원을 갔어요. 근데 그 강원의 생활도 뭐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아. 그 경에 온다고 해서 뭐 신심 나서 다시 강, 당장 도 터집니까? 그 경을 읽고 뭐 대중, 근데 거기도 똑같아요. 거기도 뭐 사찰이니까 손님들, 신도들 오면 신도 외워해야 되죠. 이 학년부터 또 농사 지어야 되죠. 경 읽고 나면은 뭐 밖에서 일하는 시간이 더 많아요. 그런데 사 학년 때 제가 대학을 못했던 그 마지막 그게 있잖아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동국대학 시험을 봐요, 그때. 그때 옛날에 공부했던 그, 그 실력으로 그냥 공부 안 하고 바로 제가 수능에서 이제 동국대학을 들어가게 됐거든요. 동국대학교를 들어갔는데 이 학년 때 우리 그 출가한 사찰이죠, 정식으로. 그 노스님하고 사고가 나서, 예, 큰 사고가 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본사로 들어갈 수 없는 입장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 학년 때, 대학교 사 학년 때 제가 고민을 좀 하게 됐어요. 그럼 내가 어떻게 조, 짐을 어디다 풀까 고민을 했는데, 한번 이렇게 하고 나서, 아, 폐사지가 있는데 거기에 누가 관리를 하면서 들어갈 사람을 찾는다는 말을 하더라고. 그게 지리산이었어요. 지리산 빨치산 토굴인데, 그건 해발 오백 미터 되고, 어, 들어가 보니까 곰팡이 막 끼고 막, 아이고, 막 머리가 막 쫙 솟더라고. 내가 오후에 두 시에 갔는데 나올 때 좀 둘러보니까 머리가 쫙 솟는 거야. 다른 스님하고 한번 가봤는데, 아우, 나한테 만류를 하더라고. 스님 여기 계시면 안 된다고. 그런데 내 내면에서 어떤 생각이 일어나냐면, 아, 나는 여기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디서 나온 배짱인지 모르는데. 그래, 몇 사람을 더 이사, 이쪽을 사찰을 데리고 와서 보여주니까 다 여기서는 스님 못 산다는 거예요. 큰일 난다는 거야. 근데, 근데 나는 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난 살아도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스님하고 나하고 이제 내가 그럼 좀 살아보겠습니다 해가지고, 그때 돈이 이제 내 전재산이 한 오십만 원 정도 있었는데, 그럼 오십만 원에 도배를, 도배사를 부를 수는 없고, 내 스스로 이제 도배종이를 사서 이제 도배를 했어요. 도배만 일단 했어요. 도배를 하고 이제 그 겨울을 나는데, 뭐 먹을 것도 별로 없고 이제 입장이 좀 처지가 곤란한데, 아, 근데 비, 눈이 막 쏟아져가지고 이제 진짜 아유 먹을 것도 없고 되게 나는데, 어떤 분이 헐레벌떡 헐레벌떡 다섯 시에 막 여성분 한 분이 <clears throat> 들어오더라고. 스님 스님 하면서 나를 부르는데, 보니까 이분이 뭐냐면 무당이에요. 무당. 무당인데 산신기도를 하는데 그 전날 삼 일 전에 지리산은 어느 어디 어디를 가면은 자그마한 스님이 한 분 계시는데 발은 십, 발은 이백이십오고 이백삼십이죠. 오고 그, 그 사람이 먹을 게 없다 지금 겨울에. 그래서 양식을 들고 가라고 그랬다 가더라고. 그리고 그 사람이 와갖고는 오십만 원을 딱 내놓으면서 스님 이걸로 겨울에 식량을 준비하시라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청소도 해주고 막 같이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일주일 동안 있다가 가시고 나서 여기에 이 나무 밑에 막 철심을 누가 박아놓고 막 이랬더라고. 그래서 다 꺼내서 이걸 스님 정리해야 된다고 하고 놨는데, 이제 봄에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됐는데 또 스님 한 분이 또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들어오시더니 스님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그때 이제 아 근데 내가 그때 밥을 안 먹고 싶더라고요. 먹지 않고 이제 쌀을 씹으면서, 근데 거기 또 행자 한 명이 와가지고는 자꾸 이제 나를 시봉을 해. 그래서 이제 내가 어떤 의식에서 어떤 게 직관으로 오냐면 저 사람이 주는 것만 먹자. 그게 딱 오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종일 앉아 있었어. 종일 앉아 있다가 이, 수, 이, 이 행자가 물을 주면 물만 마시고 또 쌀을 주면 한 줌 갖다 주면 쌀을 꼭 씹고 이렇게 하면서 한 석 달인가 넉 달을 이제 그렇게 지냈어요. 생쌀 씹고 이제 그때 과일도 없었고 그때 형편이 말도 아니었어요. 아 이제 그만해도 되겠다. 여러 이제 여러 가지 음, 경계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반딧불이 수천 반딧불도 나타나기도 하고 부, 부처님이 이렇게 법문하는 영상이 이제 하늘에서 펼쳐지기도 하고 이제 음 하는 이제 북소리도 들려오고요. 소라 같은 그런 이제 그 요동 소리도 들려오고 했는데 중요한 게 아니고 그때부터 아 누가 우리 불단에 사람들이 한 명도 안 오던 그 그런 폐사지에 발길이 다 끊어졌던 그동안에 뭐 십 년 넘게 그냥 아무도 안 왔던 그 거기에 아유 잠에 밤에 잠을 잤는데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아 누가 머리 쪽진 할머니가 한 분이 불상에 이렇게 절을 하는데 그 뒤에 사람들이 이렇게 외호하는 이게 보조가 보좌관 같은 분은 수행원하고 같이 딱 오셨는데 갑자기 깜깜했던 도량이 확 하면서 이 주변에 다 꽃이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상하다, 왜 이런 꿈을 꾸지 하더니 그 뒤에부터 실수로 사람들이 우리 집에 실수로 들어오는 거예요. 진주에 있는 분들이 학교 선생들이 실수로 세 명이 들어오면서 아 스님 이러면 나 이제 거기에 뭐 간만에 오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차도 대접하고 이러면서 이상하게 자꾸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무슨 말만 해주면은 아, 자기들이 주머니에 있는 돈을 다 내놓고 가요. 아 그리고 뭐 스님 내가 뭐 좀 제를 한번 지내고 싶은데 이러면 어, 지내, 지내시면 좋겠죠. 이렇게 하면 또 제를 지내고 하여튼 내가 말하는 대로 사람들이 다 따라주는 거예요. 그게 그거 삼 년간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뭐 수월찮게 그때는 이상하게 그래 됐어요. 아, 이천일 년부터 시작돼 이, 이천삼, 이천사 년까지 한 삼, 사 년간 내가 생각지도 않아. 나는 전재산이 늘상 이십, 삼십만 원이 나의 전재산의 전부였는데 내가 출가할 때도 돈 천 원 들고 출가를 했고 하여튼 그래 했는데 그때 돈들이 막 들어오면서 그때 그걸 다 들어오고 이제 그랬는데 근데 이게 제사 지내는 부분에 대해서 아, 과연 이것이 내가 계속 해야 될 일인가 이런 이제 안 하고 싶다. 이제는 이 일을 그만둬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제사를 안 지내겠다니까 또 예수제를 지내달라는 달에는 막 있잖아요. 뭐 금강경은 누구는 뭐 금강경 몇, 몇 편 사경하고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미리 미리 예수제잖아요. 미리 이제 수행 자기가 닦아가지고 공양을 올려서 자기 스스로 사십구제 지내는 건데 그거를 또 해달라고 그래갖고 또 그거 마지막으로 이제 예수제를 또 지내줬어요. 혼자 하면 돈을 많이 내야 되잖아요. 그 사람들 모아갖고 이제 뭐 다섯, 열 명씩 막 이렇게 하고 예수제도 지내다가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딱 끊어지더라고. 그 많던 사람들, 오던 사람들이 발길이 뚝 끊어지면서 나도 안 하고 싶다. 어, 그 안 하고 싶다라는 그게 굉장히 깊은 내면에서 이제 올라오더라고요. 이제 내가 그만둘 때가 됐다라는 생각이 일어나더라고요. 할 만큼 했으니까. 근데 이제 그러니까 돈이 좀 모아졌어요. 그때. 지금 이 스님이 나를 비워달라 그러더라고. 이제 폐사 사찰인데 이제 신도들도 오고 이러니까 이제 사람이 살 수 있는 사찰이 됐잖아요. 이제 비켜달라 하니까 아 그럼 가야 되겠는데 마침 이제 지나가는 우체부 아저씨가 하동 이야기를 해가지고 딱 왔는데 여기 왔을 때 할아버지가 이제 그 이제 간암 말기셨던 것 같아. 그래갖고 여기 들, 들깨나무 지게에 지고 이렇게 아우 하시는데 아우 이제 일은 못 하실 것 같아. 그분한테 아유 그럼 여기를 좀 저한테 좀 파시죠 하니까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그 다음날 와가지고 이제 계약이 성사가 됐어요. 직거래를 바로 한 거예요. 단 한 번도 부동산하고 여기는 여기 제가 여기 하동 땅을 살 때요. 단 한 번도 부동산을 끼고 하지, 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냥 딱 직거래를 한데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땅에 있는 분도 내 것도 사라 내 것도 사라 이리 돼가지고 이제 여기를 이제 사게 됐는데 샀지만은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방법을 몰랐어요. 샀지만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뭘 할 수 있어요. 뭐 막상 오니까 뭐 길하고 또 뭐 연결이 돼 있고 뭐 복잡했는데 그걸 놓고 내가 이제 그때 또 남아있는 돈으로 여행을 시작하기 시작했거든. 안거를 이천오 년도에 한철 나고 나서 그때 이제 미국에 있는 스님하고 인연이 됐는데 그 스님이 나한테 돈을 이백만 원 입금시키면서 미국으로 들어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친한 것도 아닌데. 그래서 이제 그 스님 도움으로 이제 얼떨결에 미국에 이백만 원을 이제 비행기표가 왕복이 이백만 원이었어요. 그때 딱 들어갔죠. 애리조나랑 콜로라도랑 그 다음에 그쪽에 다른 다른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스님, 다른 스님들하고 연결해갖고 제가 이제 그렇게 여행을 하게 되면서 그때 이제 애리조나에서 이제 참 불편한 상황에 계시더라고요. 그 스님도 보니까 카라반에다가 그게 했는데 거기는 항상 덥잖아. 머리가 껍데기 벗겨질 만큼 더워요. 어, 말도 못하게 더워요. 말도 못하게. 카라반에 계시고 앞에 뭐 자리는 있는데 거기가 뭐 풀이 제대로 자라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식물이 자라는 것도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불편하죠. 뭐를 키우려면은 물로서 해야 되는데 물값이 비싸요. 물을 제대로 좀 쓰면은 돈 백만 원 나오는 거예요. 물세가. 굉장히 곤란하더라고. 미국이 그렇더라고요. 전기세보다 물세가 너무 비싸니까. 그리고 이제 그날 막 마음도 심란하고 날씨는 더운데 혼자서 이렇게 이제 그 애리조나에 큰 그 선인장이 있어요. 그 아마 보면 알 거예요. 선인장 가시를 이렇게 봤는데, 맞아. 내가 사는 하동 땅에는 풍성하던데 물도 많고 그 먹을 게 많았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여행을 마치고요. 하동을 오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처음에 시작된 게 이제 처음에는 어, 컨테이너 하나, 컨테이너 앞에 평상 딱 해놓고요. 잠은 컨테이너 답답해서 못 자겠고 평상에서 잤어요. 평상에 이제 그 모기장 하나 치면은 자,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기도 안 넣고 그러면서 그때 내 내면에서 뭐를 만족하느냐, 자급자족을 하자, 그런 이제 그게 일어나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절에서 하면서 얻은 게 없잖아요. 얻은 게 없어. 일을 잘하는, 일하는 거는 내가 얻었어. 일을 잘해. 그 생활력이 강해진 거야. 처음에 출가해갖고 사 년 행자 생활과 그리고 이제 계를 받고서 또 이 년 동안에 나의 그때 어떤 생각까지 다 품었냐면은, 내가 벌써 육 년째 이렇게 있으면서 여기서 내가 개 수계조차 못한다면은 차라리 내가 칼로 내 자신을 찌르리라. 내 스스로 죽지. 이거 내가 한 번 마음먹은 결심한 것도 못하면 안 되겠다. 그 정도의 마음이 독하게 일어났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뭐 농사 지을 줄도 모르니까 그냥 나, 낫으로 풀만 베고 살았어요. 그냥 뭐 이제 생기는 것만 먹고 살자. 뭐, 뭐 수입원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돈도 거의 다 써갔을 거 아니에요. 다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뭐 불사하려고 뭔가 하나 지으려 하면은 돈만 떼먹고 살아가지고 이런 사람들을 만나요. 혼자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다 이야기할 수도 없을 정도니까. 그런데 이렇게 이제 힘겹게 그래서 이제 자급자족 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한 것이 폐사지에서 제가 만들어졌는 거예요. 그 자금이.